비누야, 불안해. 이제 불안해. 응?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보호자분 들어오실게요.
네, 들어가자, 비누. 비누 오세요. 비누. 아니야, 아니야. 비누야. 이리 와. 거기 있을 거야? 네.
네.
그럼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면 되나요?
그 다음 그냥 동일하시긴 하세요.
아, 그래요?
네.
너무 많이 아플 것 같은데, 진통제랑.
네, 진통제랑 그 진통제 처치가 한 2중으로 들어가는 부분이고 약으로도 나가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네. 그리고 이 잠복고환이 된 부분은 나중에 종양화가 될 수가 있어서 네, 오히려 또 수술을 권장을 드리는 부분이고
네. 아, 예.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아, 혹시 수술 중에 일어날 수 있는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예, 그리고 심정지가 곧 사망을 의미를 하거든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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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 위험이 당연히 있고요.
네.
그리고 수술 부위 염증,
네.
부종. 요거는 시간이 지나면 해결이 되는 부분인데 아무래도 마취적인 부분이 예, 가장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고 이런 부분 동의하신다고 알고 있고 예, 그 주인분
예, 예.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네. 수술해야 되니까. 비누야, 잘 갔다 와. 예, 선생님 들어가세요. 제가 <laughs> 놔두고 못 가겠어요.
네, 들어보겠습니다.
비누 안녕. 잘하고 와.
이 부분은
비누. 아팠어. 밥 먹자, 집에 가서. 우리 비누. 잠깐만. 아팠어. 미안해. 미안해. 엄마 미안해. 기다려.
비누 설명드릴게요. 보면은 고환이 이렇게 하나밖에 내려오지 않아가지고 예, 하나는 조금 징그러운 사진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네. 네. 에, 그거는 찍지 말아야겠다.
여기 이제 배 안에 이 고환이 예, 배 안에 있었거든요.
아, 배 안에. 배 안에 있어가지고, 아.
예, 그래서 이렇게 제거를 했고요.
네. 예.
그리고 여기 이렇게 옆에서 배 열어가지고 사이즈가 조금 작아요.
다르네요.
여기가 좀 안에 있는 게 내려오지 않.
아, 가자. 갈 수 있겠어?
예, 조심히 들어가세요.
고맙습니다. 네.
주는 방법이 뭐 있나?
그러니까 불편한가 보네.
아우, 목말랐어.
목말랐어.
참, 됐어.
너무 불편해, 이게 목하라가. 불편해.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불편해. 아이고, 불편해. 아이고, 불편해.
먹고 있어. 아이고, 배가 고팠네.
그치, 어제 금식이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 저 이따가, 한 시간 있다가 맘마 먹고 약 먹고 하자. 예, 간식 좀 먹어.
아유, 우리 비누.